문희정의 핫 키워드.
네, 가장 뜨겁고 궁금한 국제 이슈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문희정 국제정치평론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랍에미리트의 왕자가 영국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현지 시각으로 삼 일 미국 씨엔엔 방송이 아랍에미리트 일곱 개 토후국 중 하나인 샤르자의 왕자이자 패션 디자이너인 칼리드 알카시미 영국, 알카시미가 영국 런던의 고급 펜트하우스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는 보도를 내놨는데요. 이에 샤르자 정부도 성명을 통해서 셰이크 술탄 빈 무함마드 알카시미 국왕의 아들인 알카시미 왕자가 사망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네.
영국 런던 경찰청에 따르면 카시미는 일 일 오전 런던 서부 부촌인 나이츠브리지 저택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고 부검을 했지만 사인을 특정하지 못했다며 그 이상의 언급은 하지 않았는데요. 곧바로 런던 검찰은 칼리드가 타살된 정황을 확인하지 못하고 이 사건을 사인 불명으로 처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런던 구급 서비스 대변인은 우리가 직원들을 사건 현장으로 보냈을 때는 그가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고 영국 일간지 인디펜던트의 당시 상황을 설명했는데요. 이 현지 시각으로 삼 일 칼리드 왕자의 장례식은 고향 샤르자의 파이잘 모스크에서 엄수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그런데 아랍에미리트 쪽은 이 왕자의 사망 경위나 원인 등에 대해서 별로 이야기가 없는 것 같은데 영국 현지 언론에서는 관련 보도가 나오고 있다면서요.
네네. 그러니까 주로 영국의 대중지를 중심으로 관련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더선이라든지 데일리 메일 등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사망 원인이 마약 투약에 따른 것이라는 얘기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네.
익명의 제보자들이 평소 칼리드의 마약 투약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라고 확인해줬다는 겁니다.
음.
또 경찰이 칼리드가 사망한 펜트하우스 현장에서 A급 마약을 대량으로 발견했다는 얘기와 이 칼리드 사망 후 그의 패션 브랜드 카시미 측이 직원들에게 마약과 매춘 파티를 즐겼던 칼리드의 난잡한 사생활에 대해 함구령을 내렸다는 보도도 나왔는데요. 이에 대해서 경찰은 칼리드 사망 후 마약과 독극물 반응 검사를 실시했지만 아직 특별한 사항은 없으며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누군가를 체포하는 일도 없었다, 이렇게만 밝힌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번에 사망한 칼리드 왕자 어떤 사람입니까?
이 일곱 개의 토후국으로 이루어진 연방국가인 아랍에미리트에서 세 번째로 큰 나라인 샤르자 출신의 칼리드 알 카시미는 아홉 살 때 영국으로 건너가서 켄트의 명문학교인 톤브리지 스쿨과 런던의 임페리얼 칼리지를 다녔는데요. 그 후에 예술학교인 센트럴 세인트 마틴스에서 건축과 패션을 공부하기도 했고요. 이천팔 년에는 남성복 브랜드인 카시미 옴므를 출시해서 런던과 파리, 중동 등지, 등지에서 주목을 받은 디자이너였습니다.
네.
이복형인 무함마드 빈 술탄 알카시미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스물네 살의 나이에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이후 샤르자의 유일한 왕자였는데요. 이 왕자의 아버지인 알카시미 국왕은 인스타그램에 추모 기도 영상과 글을 함께 올렸고 아랍에미리트 셰이크 칼리파 빈 자예드 얀 나얀 대통령실 역시 성명을 통해서 칼리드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음.
또 그가 운영하던 패션 브랜드는 칼리드는 특히 중동과 관련된 때로는 긴장된 서방과의 관계 등 사회 정치적 문제에 대한 그만의 집요하면서도 민감한 탐구로 찬사를 받았다. 이 디자인계는 위대한 철학자 겸 아티스트를 잃었다면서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에 가족, 팀, 브랜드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요청한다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이 칼리드 왕자의 사망 소식과 같이 최근 아랍에미리트 왕가의 법정 다툼 뉴스도 지금 등장을 하고 있던데요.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네. 어, 아랍에미리트 연방을 구성하고 있는 일곱 개 토후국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왕가는 아부다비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최고의 부자로 자주 인용하는 만수르, 이 셰이크 만수르 빈 자예드 얀 나얀도 아부다비의 왕자인데요.
네. 음. 네.
이번에 그 법정 다툼과 관련된 곳은 이 아부다비 다음으로 아랍에미리트에서 두 번째로 큰 토후국인 두바이의 왕가입니다.
어.
현지 시각으로 일 일 영국 가디언지는 두바이 통치자인 셰이크 무함마드 빈 라시드 알 막툼의 부인이자 후세인 전 요르단 국왕의 딸인 하야 빈트 알 후세인 공주가 영국에 망명 허가를 요청을 했고 런던 고등법원에서 이혼 소송을 벌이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재판은 이달 삼십 일 시작될 예정이며 영국 왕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하야 공주는 현재 영국 내 모처에 머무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천사 년 셰이크 무함마드와 결혼해서 그의 여섯 번째 부인이 된 하야 공주는 지난 유월부터 영국으로 피신해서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마흔다섯 살인데 이 남편보다 스물다섯 살이 어립니다. 그리고 영국 피신 이후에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호소해온 것으로 또 알려졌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부분이 좀 의아한 게요. 두바이의 왕과 왕비가 이혼을 하는데 이 소송을 영국 법정에서 한다는 게 좀 좀 이해가 안 가기도 하고 좀 이상하다는 <laughs> 생각이 드, 드는데요.
네네. 네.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사실 아랍 왕비가 서구 국가의 망명을 요청한 것도 전례가 없고요. 특히나 이혼 소송을 다른 나라 법정에 제기한 것도 처음인데 그 이슬람 국가에서는 관행적으로요.
네.
남편만이 이혼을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딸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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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외치게 되면 이혼이 된다고 그래서 사실 이 관행을 금지하는 국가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무슬림들이 어, 이제 대중적으로 관행적으로 그렇게 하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왕과 왕비이다 보니까 왕비가 반-, 이혼을 먼저 이제 요청을 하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음.
이 하야 공주는 후세인 전 요르단 국왕의 딸이자 압둘라 이 세 현 요르단 국왕의 이복 동생입니다.
네.
이 앞서서 칼리드 왕자도 영국에서 공부하고 생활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두바이 왕비인 하야 공주 역시 어린 시절부터 영국 사립학교를 다녔고 또 옥스퍼드 대학에서 철학과 정치학, 경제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아마도 영국이 상당히 친숙할 겁니다. 또 본인도 요르단 왕가 출신의 공주이기 때문에 영국 왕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 왔고요.
네.
또 영국 켄싱턴궁 근처에 팔천오백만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천이백오십억 원 상당의 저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음.
승마의 조예가 깊어서 매년 여름 영국에서 열리는 세계적 경마 대회인 로열 에스콧에도 참여하곤 했다고 합니다.
네.
하야 공주가 왜 두바이를 떠나서 영국에 망명 신청을 했는지는 자세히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다만 두바이 여성들의 인권을 위해서 활동하는 단체의 말에 따르면은 아마도 이제 여성 억압적인 환경과 또 남편 셰이크 무함마드의 행태가 이 둘 사이를 갈라놓지 않았겠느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문제, 부부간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 자칫 뭐 두바이와 영국 간의 외교 문제로 비화할 수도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실제로 영국 언론들은 두바이 당국이 사적 통로로 비밀스럽게 이 하야 공주의 송환을 요구를 하고 있고, 영국 정부가 이를 위해서 영국 법원에 로비를 한 것으로 전해졌다는 보도를 내놓기도 했고요.
어, 네네.
이 하야 공주가 신변 위협을 받고 있다는 주장과 더불어서 애초에는 두바이에서 독일로 여행을 떠났고 그곳에서 망명을 요청했다는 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에 대해서 영국 외무부는 공식적으로는 아, 이건 사적인 문제일 뿐이다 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그리고 런던 주재 아랍에미리트 대사관 측도 하야 공주의 런던 체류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이 아랍에미리트 대사관 대변인은 아랍에미리트 정부는 개인의 사생활에 관한 주장에 대해 언급하지 않는다. 또 이와 관련해서 독일 및 영국 측에 문제를 제기했는지에 대한 대답은 아니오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름을 밝히지 않은 여인으로부터 반역과 배신을 당했다는 분노의 시를 올리기도 했던 남편 셰이크 무함마드가 하야 공주를 아랍에미리트로 돌려보낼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어서 영국 정부 입장도 좀 난감한 상태고요.
네.
요르단 왕실도 사실 아랍에미리트에서 일하면서 본국으로 송금하는 요르단인이 이십오만 명 가까이 되기 때문에 갈등이 더 불거지길 원치 않는 입장이거든요. 하지만 하야 공주는 두바이로 돌아가게 되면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면서 상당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네. 그래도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공주이자 한 나라의 왕비고요.
그렇죠.
본인 나라로 돌아가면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을 가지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지난해 이월에요. 이 두바이의 셰이크 무함마드와 또 다른 부인 사이의 딸인 셰이카 라티파 공주가 배를 타고 미국으로 탈출하려다 인도양 바다에서 붙잡혀서 송환된 일이 있었는데요.
어, 네.
이 탈출 직전에 찍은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나는 이미 죽었거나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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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상황에 처했다는 뜻이다. 내가 살아서 탈출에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이 영상은 남겠죠. 라고 말하는 내용의 영상이 공개돼서 그의 안위에 대한 우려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음.
이 라티파 공주가 송환된 이후의 상황이 전혀 알려지지 않자 국제 비판 여론에 몰린 두바이 당국은 지난해 십이월에 이 서른세 살 생일 기념사진이라면서 라티파 공주의 사진 몇 장을 내놨지만 지인들은 이 사진 속에 라티파가 흐리멍텅해 보인다면서 약물 주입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미국의 외교안보 전문 매체인 포린폴리시는 올 이월 라티파가 가족들에 의해 약물 처방 상태로 가택 연금돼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 라티파 공주는 이미 열여섯 살 때도 탈출을 시도했다가 실패해서 삼 년 넘게 독방에 갇힌 채 수시로 폭행을 당한 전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들을 알게 된 하야 공주가 자신 역시 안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소식을 통해서 뭐 특정인으로 언급된 사람들의 소식을 이야기하긴 했지만 사실 좀 이게 넓혀서 봐야 되는 부분이 이슬람 여성들이 어떤 탈출을 했다라거나 탈출을 도와달라고 국제적으로 호소하는 이런 내용들이 지금 사실 꽤 자주 들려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사우디도 그렇고 아랍에미리트도 그렇고 굉장히 산유국이어서 부유한 그런 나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특히나 두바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현대적인 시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두바이로 관광차 이제 여행을 떠나시기도 한데요.
그렇죠.
사실은 여성의 인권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가장 후진국에 속하는 나라가 바로 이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 같은 이 왕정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지난 일월에도 호주로 망명하려다가 경유지인 태국에서 억류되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송환되면 죽는다면서 도움을 호소해서 세계인의 관심을 모았던 사우디아라비아의 십 대 소녀 라하프 무함마드 알 쿠는 사례도 있었는데요. 아마 기억들 나실 겁니다.
네.
이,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머리카락을 장래 남편감들이 좋아할 길이보다 짧게 잘랐다는 이유로 머리카락이 다시 자랄 때까지 집에 갇히기도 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지금 현재 캐나다에서 망명 생활 중인데요. 음, 내게 돈은 있되 자유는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슬람 국가들 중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보수적이고 폐쇄적인 왕정 국가들의 여성들이 느끼는 억압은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뭐 하고 싶은 공부, 운전, 또 결혼 상대와 결혼 시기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스스로 선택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전혀 없고요. 심지어 남편이나 아버지, 아들이 여성의 외출 등 모든 활동을 통제하는 후견인 제도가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캐나다에 있는 라하프 무함마드에게 연락을 취하는 친구들과 다른 여성들은 자신들의 여권을 가족에게 모두 빼앗겨 다시는 해외여행을 할 수 없게 됐다고 하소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특히 부유층 여성들은 미디어라든지 또 본인들이 사립학교는 다닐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해외 친척을 방문한다든지 또는 자신의 집에서 일하는 외국인 여성들을 통해서 서구 여성들의 자유로운 삶에 일반 여성들보다 더 많이 노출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탈출에 대한 열망도 더 강할 수밖에 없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오늘은 이 이슬람 여성들의 인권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도 네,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희정 국제정치평론가였습니다.